그냥 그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지고 들이댄 거야.
어,
어, 어, 어, 그렇지.
음, 그냥 질러 질러.
팔십 퍼센트는 팔십 퍼센트도 사실 어, 그렇지. 이렇게 터져야 되는 확률이 맞거든. 아, 격돌 밋나잇 십오, 십오 인 중에 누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?
그것도 돈 많이 빨던데.
아, 어, 맞아.
격돌.
아, 탈락자가 속출하고 있어요.
또 다 깨지고 보니까 한 육백만 썼더라고요. 사백에서 육백만 정도. 진짜.
와, 이제 이제 성공 확률이 이제 오십 퍼센트인데 오십 퍼센트면은 여기서 이제 절반은 갈려야 된다는 거잖아, 그지?
그렇죠.
지금이 열두 명 생존했는데, 음, 여섯 명 정도 남으면은 확률이 얼추 맞다고 보- 보죠. 일단 한 명 retire. 어, 한 명 떴어.
바로 리타이어.
어, 오, 두 명 떴어. 오, 세 명 떴어. 오잉? 오잉? 오잉?
어, 사 많이 살았어. 사 많이 살았어.
우와, 이야, 이야.
야, 이거 온, 이거는 육도 갈 수도.
자, 그럼 이제 재빨리 일단 <laughs> 교체를 일단 해놓고. 어? 에, 육은 잘 모르겠어. 육은 잘 모르겠는데, 어, 저, 아, 오, 자, 최후의 둘, 넷, 여섯, 일곱 명. 칠 인 중에 누가 다 살아남을 것인가? 성공확률 삼십삼 퍼센트, 칠 인 중에 삼십삼 퍼센트면은 한 두 명 정도 나올 만 하거든?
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네.
그지? 두 명 정도 나올 만 하긴 해. 어. 아, 안 되겠다. 키나 좀 더 사야겠다.
아, 아,
에,
키나 쌀 때 사버리기.
싸진 않아?
그래도 팔았던 것보다 싸졌으니까.
어, 그치. 그렇긴 하지. 아이씨.
형, 제가 다 이백만 드릴까요, 그냥?
어?
개인 거래 되지 않나?
그거 수수료 있잖아. 키나로 주면.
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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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그, 아니, 아니, 그, 너, 너 팔아서 큐나 해. 그거는. 하지 말고. 지금 큐나를 확보하는 게 더 시급한 시기야, 지금. 지금 천 밑으로 떨어질 거야. 더 냅두면. 이럴 때 팔라고 냅둔 게 또 실렌티움인데. 실렌티움 좀 팔면 되나?
음, 방금 누가 로그인했다고 했던 것 같았는데, 아닌가?
바로 접니다.
응? 자, 백 개만 팔아보자. 그래, 자. 후, 몇 명이나 살아남을까? 일곱 명. 일곱 명 중에 이제, 자, 이제 오 강 들어갑니다. 한, 오, 오, 한 명 떴고요.
오, 바로.
형 그거 두 번 클릭해야 돼요.
오!
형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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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오, 오, 육
어.
어,
떴어.
형, 형, 형 그거 두 번 클릭해야 돼요. <laughs> 오 다행이다.
어.
뭐, 그렇게 육을 띄웠어.
아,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아,
음, 안 바뀌니까.
어. <laughs> 아 이 아 그래도 육 하나 만들어서 다행이다.
어, 어, 어,
응,
아.
오,
어, 이제 또
어 나이스, 나이스.
오.
하나 더?
형 두 개 남았어요.
아, 어림도 없죠.
두 개 더 위에
오,
두 개 남았어. 아, 아, 아직
끼고 있는 두 개가 남았잖아요.
음.
신에게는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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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, 그래도 뭐, 어,
어우 무슨
육 오면은
어 이제
뜨고,
선방.
뚫렸네.
어, 아, 그 내가 지금 무지성으로 그지. 육 아까 두 번 눌렀지. 아, 어, 어.
음.
와.
<laughs> 쟤 저렇게 또 저한테 왜 그러세요? 그렇겠다.
<laughs> 왜 또 때려요?
야, 아, 아, 그렇지. 음. 아, 선방했어. 어,
아 육 이면은 육 하나 그래도 드셨으니까.
어, 그치.
와.
원래 이제 소기의 목적은 오호였는데, 음, 뭐, 또 이제 또 키나 모이면은 또 패스 안 받은 거 받아가지고 또 한번 또 러시 해야지. 음,
음.
피증. 아, 이것도 딜, 딜뻥에 또 많이 도움이 되잖아. 증폭이니까.
네, 네, 피증에다 내성까지.
음, 음, 음.
아, 격돌로 삼십육 개 있는데 여섯 개만 해볼까?
여섯 개. 몇 명이나 살아남을 것인가.
일, 전원 생존. 아, 강화석 없다. 일 단 갔다 와야겠다.
아, 띠로리.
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요?
음. 예. 격돌 꾸러미가 아직 좀 남았거든. 음. 애껴 먹는다고 했더니만.
음,
좋아. 스펙업 좀 됐네.
완도 갔다 오려면 얼마나 걸릴라나.
예, 한 시간은 넘게 걸리지 않을까?
그러겠죠.
음, 그럼 우리끼리 딴 데나 갈까? 초월 한 번 더 가? <laughs>
데오스 한번 가볼까요, 그럼?
데우스 한번 가볼까?
하영이 데오스 어떤데?
응, 어디 간다 그랬나?
응? 하영이 또 조용해졌다.
음, 음, 음,
아 마이크 끄고 있었어요. 고다 고입니다.
뭐라고?
그래. 데우스 한번 가자, 그러면.
아, 지금 일단 중인데? 조금만 기다려주시죠.
어, 기다려. 그래요. 아, 이제 불신을 갈 수 있구나, 이제. 불신에서, 그럼 이게, 이것도 늘무잖아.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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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신은. 어, 어, 어,
그렇죠. 불신들무죠.
훨씬 재밌겠다.
먹,
저는 백 부족해요.
어. 어?
응?
어?
음,
백이 부족하다는 게 무슨 소리야?
지금 이천백이야?
네. 저 이천백 이에요.
어? 진짜?
예.
너무, 너무 실전 압축해놓은 거 아니야?
그러게? 내실 실천 압축인데? 아니, 그, 그럼 불신은 나중에 가자. 어차피 저 하영이 좀 올리고. 아, 초월 가자, 초월. 초월, 초월 보니까 우리 사 단계는 S 되고, 오 단계도 노려볼만 하겠던데? 사하고 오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들었거든?
네.
어,
일, 이, 삼, 사, 오, 육으로 가니까.
어. 그러니까 잘하면은 좀 깎으면은 딜, 딜컷 깎으면은 육 단계까지도 좀 되지 않을까라는 <laughs> 희망은 있어.
음, 음,
어. 그러면 이제 파란색 아르카나 이제 둘둘하면 또 전투로 올라가잖아.
그쵸.
어. 그래서 고고 파밍 해가지고 저 저 저 저 저 어, 성배 유일로 좀 만들고 하면은 그럼 한 이천사백까지는 충분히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천사백, 이천사백.
이제 이천사백부터 압축하면 돼가지고,
음, 그 이천사백부터는 좀 효율 따져가지고, 어, 좀,
이게 뻥투력이 이제 거기서 힘 못 쓰니까.
어, 어, 좀 하면은, 그 또 불신해서 무기 또 바꾸고 하면은, 어, 얼추 되겠다. 어,
네. 일단 입장컷 때문에 뻥투력 막 올려야 되는 거지. 그 이상 되면은
맞아. 음. 아, 이것도 산옷은 또 못 사게 해놨네.
일회 제한.
어, 염색 좀 다르게 해가지고 좀 할라 그랬더니만은 안 도와주는구만. 아, 어, 또 무릎이 아프냐.
음, 나, 날씨가 안 좋아서. 오, 팔천오백 개인가? 음, 일단 이제 팔천오백 개 나오네요.
점검이라는데요?
나? 갑자기?
네, 여섯 시 반부터 점검이래요.
아, 뭐 맨날 점검이야. 형님 어디 가시지?
점검 때 운동이나 해야겠다.
이야, 다 날라갔네. 여섯 개.
패착해도 전투력 안 오르는 거 조금 슬프기도 한 것 같아요. 펫 능력치 오르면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.
치명타 같은 거 오르지 않나?
오르는데 전투력은 안 올라요.
그거까지 올르면은 계산하기 힘들지. 아, 성역이 이천칠백인데 아, 이제
안녕하세요.
어서 오십시오.
어서 오십시오.
아, 이거, 아, 이거, 이거 저장해놔야겠다.
응? 어떤 걸 저장해요?
<laughs> 방금 그 메시지요.
<laughs>
<laughs> 나 무슨, 아, 나 엄청 뭔가 무슨 의미심장한 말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.
응? 아, 체크 포인트 막 누르다 보니까 뭐 있던데? 뭐야, 얘 하고.
아니, 보통 그렇게 잘못 누르면 뭐 해명이라도 보내놓지 않아요?
응? 간 건지 몰랐지. 어, 또 새로운 메시지 떠서
꺼버려.
음소거 하자는데?
어디 가자고요?
음소거 하자는 메시지도 있네.
아,
고정 메시지가 아니었구나.
다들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지금 임시점검 또 공지 올라와서 응, 어, 여섯 시
아, 임시점검이요? 들어, 들어왔는데?
<laughs> 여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 임시 점검이래요.
반부터.
아이, 설마 아니지? 아, 뭘
또 이거
그러니까 왜 늦게 왔어?
맨날, 아니, 맨날 점검이야.
점검하고 제가 볼 때
장난이야. 무슨 점, 점검 게임이야, 뭐야.
이거 점검하고 제가 볼 때 애들 영 정지당함.
뭐, 누- 누가 정지당해요?
매크로 애들이요.
매크로?
왜, 왜 또 정지할 것 같아?
맥,
예. 한번 에 한번 또 물갈이할 것 같아요.
글쎄요.
근데 매크로 애들은 사실상 정지 먹이는 것보다 임시점검 자주 하는 게 더 짜증나긴 해. 계속 켜야 되잖아. 그 키는 게 일인데.
맞지?
나도 일일 캐스트나 해야겠다. 첫눈 선물은 뭐, 좀 약간 놀리는 것 같은데 눈 많이 와갖고 막 퇴근도 못하고 그랬다던데.
막 한 시간 가던 거 네 시간 갔다나?
뭐 내, 내려서 걸어가는 게 더 빨라서 걸어갔다는데. 근데 그걸 기념한다고 저거를 주면은.
응? 그냥 갖다 놔.
나는 열심히 개웠는데 여자 놔하고 또 틀어?
아,
걔는 전화 아예 안 하냐?
아, 그노의 점검 진짜.
치유성 각성전 관련 글 봤는데 겁나 웃기던데.
왜요?
이천 이천오백 치유성이 천팔백 치유성 아니 천팔백 검성보다 점수 못 먹는 게 말이 되냐고.
<laughs> 근데 치유성 불리한 데 너무 많아요.
그 치유성 그 각성전 가면 뭐 노랑 색깔 그 크리스탈 뜨잖아요. 그거 부숴야 되잖아요.
네네네. 근데 그거 저 안 부시고 하긴 했는데.
그거 부수면 점수 주거든요. 근데 치유성은 그걸 아예 못 부숴요.
아, 진짜요? 아, 그거 안 부셔 아.
그,
그거를 한 삼분의 일 깎으면 그게 사라지거든요.
나도 공속 느려갖고.
근데 그게 그게 못 부숴 치유성은 아예 못 부숴 가지고 다른 직업들은 다 부술 수 있다던데요. 그것만 점사하면.
저, 어, 저는 부실 수 있어요.
그래 가지고 치유성이 유일하게 그것 때문에 점수를 더 못 먹어서
아,
가장 그거래요. 가장 쓰레기 직업이라고. "이러니까 고렙존에 치유성이 없지 병신들아." 이러는데요.
진짜 근데 다 같이 해갖고 파티 컨텐츠로 계속 같이 하는 거 아니면은 혼자서 솔, 솔플하는 치유성 없는 듯.
남들이 그 뭐야 그 아르카나 남들 유일 아르카나 먹을 때 치유성만 못 먹는대요. 동일 시작했을 때 아무리 노력을 해도.
음,
왜냐 치유성만 점수가 딸려서.
그 사천 점 찍는 거?
예, 그런 그거 해야 유일을 먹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치유성 그거 못 먹는데요?
그냥 치유성은 클래스로 하지 말고 모든 캐릭터 전 클 어 뭐지? 상- 상황에 따라서 전환할 수 있게 바꾸자.
음,
가위바위보에서 지면 치유성 전환하고 가는 거야.
좋은데?
아무도 안 하려고 하면 어쩔 수 없지. 얘를 엄청나게 좋게 만들어줄 수도 없어.
이제 사,
애초에 코, 클래스 특성상 뭐 히, 힐러인데 뭘 어떻게 세게 만들어줄 거야.
사치유성 가는 건가?
이게 아무리 파티 콘텐츠에서 치유성의 필요성을 자리를 만들어줘도 어쨌든 그 치유성을 육성해야 되는 건 본인이잖아.
그쵸.
어, 근데 그렇게 막 이런저런 콘텐츠에서 다 불합리하면은 나 같아도 하기 싫지. 파티만 잘 불러주고.
가장 가장 차별받고 가장 힘든 직업이래요, 치유성이 현 상황에서.
모든 치유성한테 일단 캐릭터 뭐야 클래스 변환권을 주는 거야.
그러니까
응,
<laughs> 클래 어, 딴, 딴 캐릭 하고 싶은 사람 일단 딴 캐릭 해. <laughs>
아이고.
그러니까 이제 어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천 점 넘어가면 치유성이 없대요.
그치, 맞지. 이천 이, 이, 아, 한 이천 한 몇백까지는 그래도 여태까지 한 거 아, 아까워서 할 것 같은데.
그래 가지고 그 불신인가?
응.
어우.
거기서
거기서 거.